지금 이 초역세권 위치에 이렇게 평수가 넓은 집이 대다. 어, 거의 한 삼, 사 년 전 금액대라고, 여기는 더 큰 쇼파 놓으셔도 충분한 폭이기 때문에 삼십사 평 아파트도 타입에 따라서는 요거보다 작은. 안녕하세요, 내일하우징 전성호 부장입니다. 아, 오늘은 부천시 오정구 원종동 현장 와봤는데요. 자, 여기 현장은요 총 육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일부는 오피스텔, 일부는 아파트, 이런 식으로 어, 섞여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원종역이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재래시장 초중고 같은 경우에는 도보 오 분 내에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 아무래도 역세권이다 보니까 주변 인프라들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삼 기 신도시 대장지구가 활성화가 되면 어, 훨씬 더 호재는 많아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게다가 지금은 서해선 원종역만 이용을 하시지만 홍대선 고강역이 개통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지가 상승 효과도 기대해 볼 만한 위치고요. 자, 인프라다 보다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사실 오늘 여기 와서 촬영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 여기 잔여 여기 한 세대 남아 있거든요. 어, 여기 분양가 이억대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주금도 최저 입주금 가능하신 현장이니까요. 상담번호 전화하셔서 바로 문의를 하셔가지고 잔여 특가 세대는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타입 말고 다른 타입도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문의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정말 금액 너무 좋은 가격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입구 현관부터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입구 현관 모습입니다. 어, 지금 우측으로 보시면은 일괄수동 스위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자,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해서 네 칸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높네요. 그리고 아래 하단 쪽을 좀 보시면은, 어, 바닥도 단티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신발 관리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도 어, 고급스러운 느낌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신발장 건너편 쪽을 보시면은요, 자, 흑경 처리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드 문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자, 중문을 지나서 보시면은요, 어, 바로 좌측편에 이문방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건너편에 어, 메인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해서 주방이 있고요. 아, 주방 옆으로 해서 일 번 방, 그리고 안방이 위치해 있고요. 어, 그리고 넓은 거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거실창 기준으로 했을 때 폭이 사 점 일 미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아트월면 쪽으로 보시면은 어, 사 점 오 미터의 아주 넓은 거실입니다. 사 인용, 오 인용, 육 인용 소파 다 가능하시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천장 같은 경우에는 개방감을 위해서 어, 우물형 시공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에어컨 옵션은 따로 없습니다. 그거 하나 조금 아쉬운 부분은 짚고 넘어가야겠네요. 어, 그리고 지금 거실 옆에, 어, 조그만한 베란다가 있는데요. 이쪽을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 짐을 보관하는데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 반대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시면 이쪽에 컨트롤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 소파 놓여져 있는 게 한 육 인용 소파가 놓여져 있어요. 여기는 더 큰 소파 놓으셔도 충분한 폭이기 때문에 삼십사 평 아파트도 타입에 따라서는 요거보다 작은 거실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주방입니다. 요 정도로 큰 집이면 주방이 좀 더 커도 좋겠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그냥 여기 집 평형대에 비해서 좀 작지 않나 싶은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 차라리 다른 공간이 좁고 주방이 크면은 그건 더 싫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디귿자 형태로 해서 아일랜드는 사 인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보시면은 그 옆에 삼 구 가스 쿡탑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세코 브랜드의 어, 후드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면은, 어, 사각 싱크볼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전도 예쁘게 잘 나 있는 모습입니다. 어, 냉장고 자리는 두 칸 자리 되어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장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어, 수납 공간들이 쫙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도 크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어, 지금 보여지는 저쪽 창가 기준으로 해서, 어, 삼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게 침대 머릿맛 쪽으로도 삼 점 삼 미터, 아, 정사각형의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부욕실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전면에 보이는 수납장, 그리고 우측에 거울 보이고요. 자, 아래로 보시면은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의 모습입니다. 자, 다음 일 번 방입니다. 아, 일 번 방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이시는 전창 기준으로 해서 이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액자 걸려있는 옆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 방 보러 가기 전에 메인 욕실, 제가 맨날 깜빡깜빡 하죠. 네, 메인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면 큰 수납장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샤워 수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세면대, 그리고 뒤로 조적 선반 있고요. 그리고 변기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방인 이 번 방입니다. 아, 지금 보시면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이 같이 있어요. 어, 여기 지금 다용도실 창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점 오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면은 삼 점 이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다용도실을 한번 보여드리면 공간이 그래도 제법, 어, 제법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 어, 지금 거실 옆에 세탁실을 하시기가 싫으시면 이쪽으로 세탁실을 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일 번 방보다, 어, 여기 이 번 방이 좀 더, 어, 크기는 조금 살짝 더 큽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늘 좀 어떠셨나요? 어, 인테리어는 사실 조금 아쉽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칭찬할 만한 부분들은 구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고객님들이 이제 지내시다가 오 년이 지나서든 십 년이 지나서든, 어, 리모델링을 하실 경우가 생겨도 구조가 애초부터 안 좋은 집들은 건들 수가 없는데 딱 이 구조는 아파트에서 제일 선호하는 어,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지금 이 초역세권 위치에 이렇게 평수가 넓은 집이 이억대다. 어, 거의 한 삼, 사 년 전 금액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자녀에 한해서 지금 특가로 드리는 거고, 자, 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어, 정말 최저 입주금에 가능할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어, 제가 딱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어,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 최대한 최저 입주금 좋은 금리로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어, 다른 타입들 문의를 주셔도 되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그러면 더 많은 현장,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